우리의 삶에서 이러한 동은 어떠한 가치를 가질까요?
우리 삶에서 구리가 없는 곳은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집안의 TV, 냉장고, 에어컨부터 승용차, 버스, 지하철 같은 교통수단, 도시 곳곳을 잇는 전선과 주머니 속 핸드폰과 동전까지 동은 어느 곳에서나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전자, 자동차, 통신 같은 첨단 사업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발전되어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한국은 경제 대국으로 성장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동을 생산하지 않는다면 우리 기업들은 전기동을 해외에서 수입해야 합니다. 전기동을 전량 해외에서 수입하는 경우 품질과 공급에 다양한 변수가 생기고 이는 계획 생산에 차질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는 매장된 광물 자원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 세계 최고 품질의 구리를 다량 생산하기 때문에 기업들은 안정적으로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 동을 수입하는 경우에도 자국 내에 세계적인 동제련 기업이 있어 보다 좋은 조건으로 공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듯 LS Nikko 동제련은 전기동 생산을 넘어 대한민국 산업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나니 무심코 지나쳤던 구리가 새롭게 보이는 것 같아요. LS Nikko동제련 온산제련소 직원분들께 구리란 어떤 의미일까요?
사실 구리는 굉장히 값진 금속입니다. 철보다 10배 가까이나 가격이 높습니다. 직원들에게 구리는 정성과 열정의 산물입니다. 우리가 만든 구리가 국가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세계 금속 사업을 이끌고 있기에 직원들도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LS Nikko동제련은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을까요?
전 세계 구리 시장은 경쟁이 아주 치열합니다. 수백 년의 역사와 인프라를 가진 유럽과 일본 기업들을 거대 자본과 낮은 제조비를 앞세운 중국, 인도의 기업들이 맹추격하고 있습니다. LS Nikko 동제련은 디지털 혁신을 통해 이 경쟁에서 승리하고자 합니다. 현재 세계 2위 규모인 온산 제련소를 스마트 팩토리로 강화하는 ODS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프로세스를 바탕으로 생산 안정성과 효율성을 높이고 환경 안전을 사전 관리하는 신개념 스마트 팩토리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LS Nikko 동제련은 물론 LS그룹과 대한민국 산업 발전에도 좋은 디딤돌이 될 거라 믿습니다.
LS 스토리 독자들을 위해 오늘 LS Nikko동제련 온산제련소 투어에 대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동광석이 나지 않은 나라에 세계 최고의 동제련소가 있습니다. 세계 최고 품질의 동을 생산하고 그 과정에서 창의적 아이디어와 새로운 도전을 통해 더 많은 제품과 가치를 만들어 나갑니다. LS Nikko 동제련은 바로 우리나라 산업과 닮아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 방문이 우리나라 금속산업에 대해 자부심을 갖는 계기가 되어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정성으로 미래를!